아, 안녕.
뭐,
예. 저거 먼저.
아, 이게 내가 초등학교 때 유튜브 했던 거 기억나네.
<laughs>
한다? 근데 몸풀기로. 위치 바뀜?
쉽지. 아니야, 안 바뀌었어.
그건 뭐.
쉬워.
어디 보자. 나가는 곳이 그 함정 근처에 있었는데. 이쪽 아니고. 아이, 씨발, 걸렸네?
<laughs>
아이, 역겨워. 아이, 더러워서 안 갈란다, 그냥. 아, 이쪽 아닌 것 같은데. 아, 씨발.
원점으로 돌아와서 어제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.
어제 운이었나 보네. <laughs> 어, 이쪽 아닌데?
어, 줄게, 줄게, 그거.
예포해줘. 아, 미친. 입구 어디야? 아, 여기구나.
어,
들어가면 돼?
어, 들어가면 돼.
찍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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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자, 다시 한번 더 찍기, 씨발. 어? 어? 어, 아, 여기 뒤에 길 있구나. 찍기, 씨발, 찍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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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? 뭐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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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임? 뭐임, 이거? 찾았다, 찾았다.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저기 이상해.
오,
여기 가야 돼. 여기다! 아, 여기 아닌 것 같아! 콜라 맛있다. 난 펩시 싫어. 난 코카콜라 할래.
사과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의 잘못입니다.
어? 닿나? 설마? 설마, 설마? 저쪽인 것 같다, 뭔가. 느낌 그래. 이쪽 같다, 이쪽.
느낌이 그래.
내 느낌 믿는 거야. 내 직감을 이쪽이다.
그래, 내 느낌 있는 거야. 이쪽 같아. 이번엔 이쪽. 아, 개반데. 아, 씨발. 아무것도 없지? 나 이거, 아, 씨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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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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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진전이 있어.
아, 나 여기 싫어.
선택을 잘해야 돼.
코카콜라 맛있다. 닥터페퍼 맛없다.
<laughs>
아, 씨발, 닥터페퍼. 내 지금 배고프거든. 음식 좀.
꼴 받네, 되니까.
지금 가볼까? 이쪽, 나 생각해보니까 이쪽 한 번도 안 가봤는데. 돌아가는 건데, 이거? 그래, 요거, 씨발, 요거.
세 갈래 길을.
이쪽 가겠다. 왠지 안 가는 길을 선택할 것 같아. 왜 불안하지, 이거?
<laughs>
불안한데, 이거. 아! 돌아오는 거네, 이거.
어,
뭐지? 여기밖에 없지?
내가 돌발판 함부로 밟지 않는 게 나을 거라 했는데.
실수를 밟았어.
그래도 금방 가.
아, 한번 봐주면 안 돼.
알겠어.
<laughs> 맞아. 이 문 뒤로 넘어가게 해줘. 고마워.
넌 할 수 있어.
효과는 알 수 없어.
오, 너 핑이 왜 이러니? 뭐야?
어? 어?
뭐야, 얘 상태가 왜 이래? 뭐야?
오! I'm back.
오, 진전이 있어요.
야! 이거 필요 없잖아!
<laughs>
뭔 진전이야! 이번에 깬다.
네.
은근히 잘 만들었어, 또. 족같게 그냥.
<laughs> 지금부터 5분 안에 깨면은 2,000원 어때?
헐. 땡.
이 스폰으로 이동해 주시고.
지갑 딱대.
시작했어.
아이, 말했어야지.
타이머를 폰으로 할 거라 했다.
헷갈릴 뻔.
할 수 있어. 너 멍청이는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고.
안 될 것 같아.
너는.
뭔가 나 안 될 것 같아, 뭔가.
아니야, 너는 할 수 있어. 맵 외웠잖아, 그치?
그렇지.
할 수 있어, 너는.
아, 일단 두 번째 실패.
<laughs>
그렇구나. 짜!
오케이! 클리어!
이 병신 같은 게임 존나 쉽네. Eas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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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.
클리어 축하하고.
안 돼, 이 씨발! 아,
이 새끼 어딨어? 소감은 어떠셨는지. 야야야야야야야, 이 새끼야.
에에에에에.
<laughs>
가 있었다.